한다면 단연코 로마 제국을 꼽을 수 있습니다. 로마 제국이 세계를 제패할 수 있었던 데는 많은 요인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가 로마 군인들이 사용했던 칼, 그 칼이 주요한 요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당시 대부분 나라에서 이제 전쟁에 사용하던 칼의 이제 길이는 약 1m가 이제 넘는, 최소 1m, 그리고 1m가 넘는 아주 긴 칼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날이 한쪽 날입니다. 날이 한쪽으로만 낸 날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로마 군인이 사용했던 칼은 그 당시에 좀 달랐다고 합니다. 아주 짤막한 칼이었는데 길이가 한 60cm 정도 되는 이제 칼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칼이 60cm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좀 가볍겠죠. 예. 아주 이렇게 이제 전쟁을 수행하는데 아주 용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접근전, 이제 적과 적이 이제 이렇게 접근해서 싸울 때 백병전이라고 하죠. 이 백병전에서는 아주 유리하게 이 칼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 이 칼이 글라디우스라고 하는 칼인데, 이 글라디우스는 칼의 날이 양쪽에 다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쪽에만 날이 있는 것이 아니고 양쪽 모두 양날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길이는 한 60cm 정도 되고 양날을 가지고 있으니까 얼마나 이 효율적이겠습니까? 전쟁을 아주 효율적으로 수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로마를 연구했던 역사학자들은 이 로마 군인들이 사용했던 칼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양날을 세운 칼의 균형이 로마를 강대국으로 이끈 원동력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많은 이제 어떤 로마를 강대국으로 세우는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칼의 균형이 로마를 강대국으로 만드는데 아주 주요한 원인을 제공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양날을 세운 칼의 균형이라는 말입니다. 양날을 세운 칼의 균형. 예. 여러분, 이 작은 균형이 로마를 강대국으로 이끄는데 큰 역할을 감당했다라는 것이죠. 의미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균형이 참 중요합니다. 균형. 예. 균형이 참 중요하죠. 여러분, 성경은 삶의 균형, 신앙의 균형을 매우 강조합니다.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치지 말라라는 것이죠. 균형을 잘 잡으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잠언 20장 23절을 보시면 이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예. 여러분, 여기서 한결같지 않은 추, 속이는 저울은 어떤 이제 번역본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균형이 맞지 않는 저울이라는 뜻입니다. 예. 균형이 한쪽으로 기울어진 저울은 옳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호수아도 이런 말을 하죠. 여호수아 1장 7절에 보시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삶의 균형, 신앙의 균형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계속해서 사사기를 지금 이제 전반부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렇게 고대하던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 땅의 거민들을 다 쫓아내라 라고 얘기했지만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전략적으로 남겨두고 노예로 사용하면서 그렇게 공존을 선택했습니다. 그럼 그러자 터진 문제가 있는데요. 문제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삶의 균형이 점점 점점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무너졌느냐? 앞으로 이제 좀 살펴볼 건데요. 오늘 사건 속에 보시면 이 균형이 기울어지는, 삶의 이 균형이 점점 점점 기울어지면 나타나는 현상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신앙의 균형이, 이 삶의 균형이 기울어지기 시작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 첫 번째는 관심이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관심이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균형이 기울어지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하면 관심이 점점 점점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열심을 내었던 일들이 관심 밖으로 밀려납니다. 재미가 없어지고 귀찮아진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관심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사기 2장 7절에 보시면 아주 의미심장한 구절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말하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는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에는 그때까지만 해도 그들의 관심사는 어디였냐? 여호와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겼다. 예. 여호와가 행하신 모든 일을 본 자들이다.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 사사기 기자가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나자 갑자기 분위기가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등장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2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2장 10절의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여호수아가 살던 시대까지는 여호와를 잘 섬겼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여호수아가 죽고 난 뒤에 다른 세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일어났다. 다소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다른 세대가 등장하게 된 것일까? 저나 여러분들이 짐작하는 게 있죠. 우리가 배운 게 있으니까 짐작하는 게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신앙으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자녀들이 이제 다른 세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이제 일어나게 되었다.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을 던져봐야 됩니다. 왜 그러면 부모들이 자녀들을 신앙으로 교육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중심의 세대입니다. 하나님을 빼면 이 사람들은 뭐 설명이 되지 않는 민족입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이들이 자녀들을 신앙으로 가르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다른 세대가 나오게 된 것일까? 관심이 바뀐 겁니다. 관심이. 그들의 1순위가 바뀐 거죠. 예전에는 신앙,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이 그들의 1순위였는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오고 난 뒤에 주 관심이 바뀌어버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녀들을 신앙으로 기르는 것이 그렇게 소홀하게 여겨지고 중요하지 않게 된 것이죠. 이것이 주된 이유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오늘날 많은 이제 젊은 이제 사람들을 보면 되게 이제 애들 보면 말을 줄여서 많이 쓰거든요. 정말 우리하고는 달라요. 예. 뭐 눈, 코, 입 다 달려 있는데 말 쓰는 거 보면, 단어 쓰는 거 보면 굉장히 이상한 말들을 많이 씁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말들. 제가 한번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좀 쉬운 거를 제가 좀 뽑아왔거든요.
줄임말인데 무슨 말인지 한번 맞춰보십시오. 얼죽아. <laughs> 좀 쉬운 거를 제가 얼죽아. 예. 얼어 죽어도 아이스 커피. 예. 아이스만 먹는다. 얼어 죽어도 아이스만 먹는 세대. 예. 그 예전에 TV에 나왔는데 막 폭풍이 이제 그 한파가 몰아쳤는데 손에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들려 있는 겁니다. 여기 막 두꺼운 옷을 입고 걸어가는데 기자의 카메라에 딱 사진이 찍혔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딱 들고 가는 거예요. 얼죽아. 두 번째, 좀 쉬운 거를 제가 뽑아왔습니다. 낄낄빠빠. <laughs> 이거 좀 쉽죠? 이게 뭐냐면 낄 때 끼고 빠질 때 좀 빠지면 좋겠는데 눈치 없이 자꾸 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좀 조롱하는 말로 낄낄빠빠, 이렇게 낄낄빠빠. 예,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라, 이런 뜻이랍니다. 네. 또 한 개, 복세편살. 이건 좀 어렵네요. 복세편살. <laughs> 아, 예, 신세대시네요. 맞추신 분들은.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예, 줄임말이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스스로가 원하는 방식으로 즐겁게 살겠다, 간섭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요즘 세대를 잘 이렇게 대표하는 말이죠. 그 외에도 어려운 말, 줄임말들이 너무 많습니다. 다른 세대입니다. 전혀 다른 세대입니다. 예. 그럼 제가 이제 뭐 이스라엘 그 자녀 이야기 하면서 잠깐 좀 곁길로 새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부모가 자녀들을 신앙으로 가르치지 않아서 지금 전혀 다른 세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지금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럼 그렇다면 도대체 이 부모들의 관심이 어디로 이동되었기에 자녀들을 신앙으로 가르치지 않았을까? 도대체 부모들이 어디에 지금 정신이 팔렸기에 이렇게 된 것일까? 예. 그것은 바로 먹고 사는 문제에 이들의 정신이 집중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존이 그들의 1순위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유목민입니다. 예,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평생 이 사람들이 광야 생활 하다가 지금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습니다. 가나안의 문화는 농사를 짓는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 농사를 짓는 사람들 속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목민에서 농사꾼으로 삶의 패턴이 바뀐 겁니다.
여러분, 유목민들의 삶은 간소합니다. 예, 아주 그냥 검소하죠. 그냥 사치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있으면 먹고 없으면 있는 거 먹고 굳이 재산을 축적한다거나 어차피 계속 이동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농경민의 삶은 다르죠. 농사를 잘 지으려면 물도 비축해야 되고 곡식을 잘 비축해야지만 먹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삶의 패턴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처음으로 그래서 땅을 소유하고 집을 소유하고 가축을 기르게 되고, 농사꾼들이 중요한 게 가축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수확의 기쁨을 맛보면서 재산을 가지는 기쁨을 맛보게 된 겁니다. 얼마나 신비로웠겠습니까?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와, 이런 기쁨도 있네. 내 것을 가진다는 기쁨. 마치 이제 월세로 살다가 딱 자가를 얻은 기쁨. 예, 내 집을 딱 장만했을 때가 얼마나 기쁩니까? 이런 기쁨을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맛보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순위가 바뀐 겁니다. 관심이 바뀐 겁니다. 예. 그럼 그러니까 삶의 순위가 바뀌니까 하나님과 멀어지니까 자녀들에게 신앙 교육이 점점 점점 멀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잠언 22장 6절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자녀 교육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신명기 6장 7절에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성경은 끊임없이 이런 어떤 이 가나안 땅의 문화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관심이 바뀔 것들을 알기 때문에 끊임없이 자녀들을 가르쳐야 된다. 신앙의 교육이 1순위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린이를 미래의 건설자라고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히브리어로 어린이라는 말과 건설자라는 단어가 같은 어근에서 나왔습니다. 어린이라는 단어는 바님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바님. 건설자는 보님이라는 말입니다. 어린이는 바님, 건설자는 보님. 그러니까 비슷하죠. 그러니까 뭐냐 하면 어린이가 곧 건설자다. 여러분, 가정의 미래를 건설할 건설자, 교회의 미래를 건설할 건설자, 이 사회를 미래를 건설할 건설자가 바로 어린이 다음 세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런 측면에서 다음 세대를 길러내는 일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느냐?
오로지 이렇게 뭐 돈을 벌고 뭐 잘 사는 거에 관심이 돌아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의 건설자들을 키워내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신앙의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여기에 집중해서 신앙교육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재질을 제가 정리하면 신앙의 균형이 기울어지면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이 관심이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신앙의 균형이 기울어지면 나타나는 두 번째 현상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신념이 흔들립니다. 신념이. 신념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11절과 13절의 말씀인데요. 11절과 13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호와를 버렸다라는 말이 두 번 나오잖아요. 한번 우리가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여호와를 버렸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 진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까맣게 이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겼다는 말일까? 결론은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호와를 버렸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다른 우방신을 자신들의 종교로 삼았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정확한 말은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겼다는 말입니다. 겸하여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 아닙니다. 유일신 사상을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살아가는 삶에 이익이 되면 이 우상도 섬기고 저 우상도 섬기고 수많은 우상을 섬기는 그런 민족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아스타롯 신은 농사의 신이거든요. 농사의 신. 그러니까 농사 짓는 땅에 들어왔는데 그 땅의 사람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니까 이 가나안 백성들이 아, 저 신을 섬겨야만 농사를 소출이 많아지는구나 그러면서 그 신을 따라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우상도 섬기게 된 것이죠.
여러분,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강직한 신념의 신앙인이었습니까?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오직 여호와 한 분 외에는 내가 다른 신을 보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강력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던 민족이었습니다. 예. 죽으면 죽겠다라고 하는 각오가 있었죠. 그런데 여러분, 이방 땅에 들어와 가지고 신앙이 기울어지니까 이 신념이 그냥 종이짝처럼 그냥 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것도 섬기고 이것도 섬기고, 등 따시고 배만 부를 수 있다면 이것도 따라가고 저것도 따라가고. 그리고 뭐 재밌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연초에 되면 이제 점집이 막 이제 활발하잖아요. 거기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많답니다. 많이 온답니다. 예. 그러니까 좀 재밌죠. 좀 이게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예. 그러니까 뭐 이제 미래가 좀 궁금하니까, 예. 성경은 뭐 그런 거 좀 안 가르쳐 주잖아요. 그렇게 그런 게 가가지고 물어보는 거죠. 예. 궁금증을 해소하고 이것도 섬기고 저것도 섬기고 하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신념이 무너진 신념. 여러분, 참 우리가 참 부끄럽죠. 앞에 있는 저도 부끄럽고 그렇지만 옛날에 정말 우리 믿음의 선배들 목사님들 보면 죽으면 죽으리라. 예. 손양원 목사님 뭐 이런 분들, 예. 뭐 주기철 목사님 이런 분들 보면 내가 죽으면 죽었지 우상숭배 절하지 않겠다. 자, 이런 신념이 정말 오늘날에는 너무나도 참 희귀한 시대가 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신앙 신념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신앙이 균형이 기울어지니까. 여러분, 그들의 잘못된 선택에는 책임이 따라왔습니다. 그 결과가 참 참혹했는데요. 사사기 2장 14절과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축복의 땅에서 신앙이 기울어지기 시작하자 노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강직한 신앙을 찾아보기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일사각오의 신앙, 참 매우 보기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행복한 교회가 하나님만 바라보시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먹고 사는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신앙의 강력한 신념이 흔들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든 맥도날드라고 하는 목사님이 쓰신 영적인 열정을 회복하라라는 책에 보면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아프리카 정글에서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정글을 여행하려고 하니까 자신의 짐을 들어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한 부족을 찾아가서 자신의 짐을 이제 여행하는 동안에 들어주면 얼마를 지불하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짐꾼을 고용한 것이죠. 첫날에 짐꾼을 고용하고 짐을 맡기고 열심히 목표했던 지점으로 걸어갔습니다. 첫날에 이제 도착했는데요, 생각보다 빨리 온 거예요. 생각보다 자신은 이제 예상했던 시간이 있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계산해 보니까, 이제 짐꾼 덕택에 짐을 맡기고 이렇게 하니까 좀 빨리 온 것 같으니까 앞으로 일정을 좀 당길 수 있겠다라는 계산이 온 겁니다. 이제 이 걸음으로, 이 속도로 가면 뭐 한 달 정도 여정인데 한 요거를 한 20일 정도로 줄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딱 하게 된 겁니다. 둘째 날이 되었습니다. 근데 움직이려고 하는데 갑자기 짐꾼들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거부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좀 당황스러워가지고 왜 갑자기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왜 움직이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첫날 우리가 너무 빨리 움직였기 때문에 정신이 육체를 따라잡을 수 없었기 때문에 정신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런 이상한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빨리 왔으니까 육체는 빨리 왔는데 정신이 못 따라오니까 정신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받아들이기 힘든 이 황당한 사건을 소개하면서 책의 저자가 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바쁘고 성급한 인생을 그 정글의 원주민들은 첫날 행군에서 겪었을 것이다. 우리와 그들의 차이는 그들은 삶의 균형이 기울어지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고, 우리는 균형이 기울어져 그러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막 바쁘게 살고 정신없이 살고 정말 막 이렇게 사는 것은 삶의 균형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여유가 없다는 말입니다.
반면에 그 원주민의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삶의 여유를 즐기면서 균형을 지켜가면서 그렇게 어쩌면 그 사람들이 더 잘 살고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목사님이 이렇게 던진 것이죠. 삶의 균형이 무너지지 않느냐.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의 균형이 지금 기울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참혹했죠. 삶의 전부였던 하나님이 더 이상 그들의 삶의 첫 번째가 아닙니다. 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신앙 교육이 소홀해졌고 그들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먹고 사는 것이 1순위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벌까, 얼마나 큰 집을 살까, 이런 것들에 관심이 바뀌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균형, 우리의 삶의 균형은 어떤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1순위였던 신앙이 여러분 뒤로 밀려나지는 않았습니까? 교회를 향한 관심이 줄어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강직한 신앙의 신념이 옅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신앙의 균형이 지금 우리가 기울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신앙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 소망하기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우리의 이 신앙의 균형, 삶의 균형, 믿음의 균형을 잘 지켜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함께 찬송하면서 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